안녕하십니까, 장진호 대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 오후 여섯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국내 증시는 기분 좋게 상승 마감을 했지만 우리나라 증시가 마감하고 난 이후에 미국발 악재가 나왔습니다. 음, 내년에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라는 이러한 뉴스가 나오면서 유럽 증시와 미국 증시가 크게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금리 인상 공포에 따른 시장 대응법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지난 금요일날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했지만 개인의 매수세로 소폭 상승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은 개인은 매도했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해주면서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죠. 그렇지만 미국 증시와 유럽 증시가 금리 인상에 따른 악재로 하락을 하면서 다우 지수는 급격히 지금 안 좋아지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독일 증시도 이십일선을 이탈하면서 대량 거래 동반 이탈하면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된 상태고요. 유럽 증시도 피해갈 수가 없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어, 지금 미국의 이 년물 금리가 이 점 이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십 년물은 반대로 하락을 했는데요. 어, 금리가 인상 시기가 가까워지거나 어, 금리 인상이, 어, 인상을 하게 되면 이 년물 국채금리와 십 년물 국채금리가 어, 금리 차가 조금씩 조금씩 좁혀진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어, 그러한 초기 증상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다라는 뉴스 내용이 있고요. 자, 그리고 어, 뭐 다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는 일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 유럽 증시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대 하락을 했어요. 자, 미국 선물은 조금 더 하락폭이 깊어졌고요. 자, 이러한 흐름들이 일단 에, 내일장 상당히 힘든 어, 하루를 어, 예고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번 주 주요 이슈를 체크를 해보자면은요. 자, 우선적으로 어, 연방준비제도의 조기 긴축 우려, 어, 이러한 부분들이 현재 시장에서는 강한 악재로 어, 작용을 하고 있어요. 조만간에 자산 매입을 축소하는 테이퍼링을 어, 예고를 하고 있는, 있고요. 어, 앞서 잠깐 설명드렸듯이 이천이십이 년 말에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고 이제 언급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내후년 이천이십삼 년에는 두 번 정도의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라는 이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뭐 같은 내용이지만 이 년물 국채금리는 이제 현재 상승을 하고 있고 십 년물 국채금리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금리가, 아, 금리차가 좁혀지게 되면 이것이 바로 금리 인상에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어, 내일, 예, 불러드 총재, 그리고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아, 연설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금리 인상이나 테이퍼링에 대한, 어, 언급이 나올 수가 있고, 이 부분이 부정적이라면 아무래도 화요일날 국내 증시에 더욱더 안 좋은 악재로 작용할 수가 있고요. 또 화요일날, 뭐 이게 다 현지 시간입니다. 어, 이십이일 파월 의장의 증언도 있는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겠죠. 뭐 조기 금리 인상, 음, 또 테이퍼링 이란 언급이 나오게 되면 시장은 이번 주, 어, 내도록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십오일날, 예, 금요일인데 우리나라 증시가 마감하고 난 다음에 발표가 되는 부분인데, 개인 소비 지출, 어, 가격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연준은 올해는 삼 점 사 퍼센트, 내년에는 이 점 일 퍼센트 둔화를 예상하고 있는 상태이지만 실제적으로 이러한 수치들이 장기간, 어, 예상치를 초과해서, 어, 수치가 나타나게 된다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다. 이러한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긍정적인 호재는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물론 발표 내용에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온다라면, 어, 좋겠지만 그런 내용이 없다라면 이번 주 한 주는 상당히 힘든 그러한 한 주가 될 수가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번 주 투자 전략은요. 일단 변동성이 큰 한 주가 예상이 되는 만큼 일단 내일 하락 초기 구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 현금 비중을 늘려두는 대응이 필요하고요. 일단 어느 정도 현금 비중을 확보를 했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을 확보를 해서 최소 전체 총 투자 금액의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현금 비중을 확보를 해 두시는 게 좋을 것이고, 만약 지금 현금 비중이 거의 없는 상태라면 최소한 삼십 퍼센트까지는 현금 비중을 내일 확보를 해두는 이러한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코스피와 코스닥이 작게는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앞전에 제가 여러분한테 이런 설명을 드렸죠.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일단 오일선 이탈하게 되면 현금 비중을 오에서 십 퍼센트를 확보하는 이러한 전략을 제시를 해드렸는데, 일단 내일장에서는 무조건 예, 오일선을 이탈을 하는 상황이 나오게 되면 기존의 현금 비중을 한 삼십 퍼센트 이상 확보를 했다라고 하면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추가적으로 현금 비중을 확보를 하시고요. 만약에 이제 삼십 퍼센트 이상 현금 비중이 확보가 안 됐다라면 최소한 삼십 퍼센트의 현금 비중을 확보할 수 있을 만큼의 주식 비중을 줄이는 이러한 대응이 필요하다는 거죠.
어, 지금 시장에서는 코스피 같은 경우는 한 육십일선 근처까지는 어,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이번 주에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게 짧은 예상, 하락 조정을 예상하는 부분이고요. 코스닥의 경우도 어, 크게 차이가 없이 이십일선하고 육십일선이 만나는 지점, 어, 이러한 자리까지는 일단 만약에 조정이 짧게 나온다라면 이 정도까지는 조정을 열어둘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정도의 조정이라면 굳이 내일 뭐 현금 비중을 확, 음, 확대를 안 하고 버텨낼 수도 있겠, 어, 있겠지만 시장의 하락이 딱 저 자리에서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해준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일단 저는 내일장 현금 비중을 어, 늘리는 이러한 전략이 필요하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투자 전략을 가져갈 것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인지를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 나름대로의 대응을 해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만약 어, 시장이 이번에 금, 조기금리 인상에 따른 공포가 정말 시장에 크게 작용을 한다라고 하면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 이러한 자리 또는 그거보다 좀 더 낮은 자리, 예, 코스닥의 경우는 이 정도까지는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을 열어둬야 된다는 거죠. 한 이 정도가 한 십 퍼센트, 즉 금요일날 종가 기준으로 해서 어, 이 하단 구간이 거의 아마 십 퍼센트 가까운 구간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코스피의 경우도 육십일선이 지지가 되어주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 자리가 지지가 안 되어준다라면 최근의 저점 자리, 이 삼월 구일날 저점 자리, 예, 이러한 자리까지 내려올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두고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는 이 미국의 조기금리 이 부분, 이 부분은 이미 몇 달 전부터 미국이 조기금리, 조기에 금리를 인상을 할 것이다. 그리고 조기에 테이퍼링 할 것이다. 계속 우려를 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러한 부분들이 시장에는 음, 이미 각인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지난 금요일 날 어, 미국이 내년에, 내년 말쯤에 조기에 금리를 인상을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거기에 에, 시장은 하락으로 반응을 했다는 얘기죠. 미국 증시, 유럽 증시 할 수 없이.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 증시도 내일장에서는 그 충격을 피해갈 수는 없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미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었던 부분인데 실질적으로 막상 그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시장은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겠죠. 기계적인 손절, 이러한 상황이 분명히 왔을 거란 얘기죠. 자, 그러면 기계적인 손절이 나오고 나면 그 뒤를 이어서 뭐가 나오겠어요? 어, 시장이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어, 신용 매수에 따른 반대 매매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미수 사용에 따른 반대 매매도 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어, 반대 매매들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고, 또 이제 뭐가 나올 수 있어요? 공매도가 재개됐기 때문에 시장 하락을 이용해서 공매도 물량도 시장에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어, 최소한 월요일날 한 번 정도는 하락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공포심이 커지게 되면 화요일날에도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틀 연속 하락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어, 그 다음에 뭐가 나, 따라올 수 있어요. 일단 세력들은 내일장에서 공매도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봐야 되겠죠. 공매도에 가는, 어, 공매도, 그리고 시장 공포에 따른 손절, 기계적인 손절, 또 개인 임의적인 손절, 그 이틀 연속 하락을 하게 되면 예, 시장 하락에 따른 반대 매매. 그럼 최소한 삼 일 정도의 하락은 나올 가능성을 열어둬야 되겠죠. 물론 내일 어, 미국 아까 예, 설명드렸듯이 예, 불러드 총재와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연은 총재의 연설, 이 내용에서 긍정적인 내용이 안 나온다라면 화요일날 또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이 있을 것이고요. 또 그리고 이십이일 날 파월 의장의 증언에서 별다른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는다라면 수요일까지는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이러한 악재들은 그동안에는 불안감으로 언제든지 시장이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불확실성이 이, 있었지만 이제는 거의 확실해지기 때문에 이 악재는 어떻게 보면 소멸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삼 일 동안의 하락이 짧게는 삼 퍼센트에서 어, 많게는 십 퍼센트 정도까지의 하락을 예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수요일이 지나고 난 이후 시장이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해줄 가능성을 일 차적으로 열어둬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시장이 생각보다 더 강한 공포심이 작용을 한다라면 이번 주 내도록 시장이 하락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짧게는 삼 퍼센트, 많게는 십 퍼센트 정도까지 열어두고 있는데, 물론 그 전에 시장이 아, 이제 악재가 소멸이기 때문에 이미 공개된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악재가 소멸이 되고 난 이후에 시장이 빠르게 회복을 할 가능성도 열어둘 필요성이 있다는 겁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내일장에서는 많든 적든 시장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 현금 비중이 많지 않은 분들은 일단 최소 삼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 비중이 가질 수 있도록 현금 비중을 늘려두는 전략이 무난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아무튼 어, 충격이 크지 않고 짧은 조정 이후에 바로 다시 뭐 상승 랠리를 이어갔으면 좋겠는데, 예상보다 하락폭이 깊어진다라고 한다라면 반드시 현금 비중을 늘려두고 이제 모든 사람이 공포심을 가지고 투매에 동참할 때 하루나 이틀 뒤에는 어떻게 돼야 돼요? 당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자리가 저가 매수에 기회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실예로 지난 삼월 달에 이렇게 급락을 했을 때 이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하락 초입 구간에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현금 비중 확대 전략을 가져갔잖아요. 자, 그런데 결국 여기에서 현금 비중을 안 늘리고 손실을 최대한 키운 분들은 결국 이 자리에서 전부 다 손절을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시장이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일이 국내 증시에서는 하락 초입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하락 초입 구간에서 그전에도 현금 비중 확대를 전략을 제시를 해드렸지만 이때 현금 비중 확대를 못했으면 내일이라도 현금 비중 확대를 해놓고 짧은 조정이 나오게 되면 그냥 뭐 작은 손실로 위안을 삼고 바로 어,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해서 재공략을 하면 돼요. 근데 이게 하락폭이 커지고 투매가 투매를 부르고 공포가 공포를 어, 불러일으켜서 정말 예상했던 하단이나 그보다 더 아래쪽까지 하락을 하게 되면 여기서 버틴 사람들 이 구간에서는 못 버팁니다. 결국 손실을 최대한 키워서 손절을 하게 되는데 그 자리가 뭐예요? 저가 매수의 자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금리 인상에 대한 공포는 분명히 시장에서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악재지만 이미 시장에서 예상을 했고, 그리고 그 악재가 주가에 이번 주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게 되면 그걸로 뭐예요? 그 악재는 소멸이 될 것이다. 그래서 내일 현금 비중을 확보를 해놓고 한 며칠 기다렸다가 저가 매수 준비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